인간이기에 욕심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인간이기에 욕심을 자제할 수는 있습니다. 스스로가 상대적 소외감에 휩싸이고 있지는 않는가 진단해보고 냉정하게 마음을 비워야겠습니다. 수익을 내겠다는 마음을 버리고 잃지 않겠다는 마음으로 주식시장에 대응한다면 건강도 지킬 수 있고 계좌 잔고도 더불어 불어나 있을 겁니다. 가정의 행복을 지키고 이 바닥에서 성공하고 싶다면, 실패한 분들의 전철을 밟고 싶지 않다면 몇 년 후에 본인의 생활을 상상해보고 매매 시 항상 신중해야겠습니다. 아, 언제쯤이면 편안한 마음으로 매매를 할 수 있게 될런지 마음만 울적합니다. 많은 분들이 몇십 프로씩 수익을 올리고 계시는데 점심도 못 먹고 모니터를 들여다보고 있으면서 온 몸에 식은땀이 나고 장이 끝나고 보면 저는 몇십 프로씩 마이너스를 보고 있으니 이제는 희망이 없는 것 아닌가 하는 고통스러운 마음만 마음속 깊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대로라면 이혼을 해야 할 것 같고 무엇보다 더 고통스러운 것은 이 어두운 터널을 빠져나와 밝은 태양을 보지 못한다면 모든 피해를 아내가 짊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대출 명의가 아내이기에 정말 괴롭고 힘겹고 고통스럽습니다. 돌이켜 생각해보면 어떻게 대책도 없이 이곳까지 왔을까 싶은데 그 당시에는 전혀 한치 앞도 보이지 않았고 내가 지금 어떤 무모한 일을 하고 있는지 조차 인식하지 못했었다는 것이 개탄스럽기만 합니다. 이동평균선이 무엇인지도 모르면서 시작한 주식 투자 아니 투기였겠지요. 처음 시작하는 자의 행운은 제게도 찾아왔고 얼마 만에 많은 수익이 나는 것을 보고 장밋빛 희망에 부풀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그 짧은 기간을 제외하고는 계속된 손실이었습니다. 정말 귀신에 씌였었던 시간으로밖에는 표현할 것이 없는 것 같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희망이 너무도 사악한 욕심에서였는지, 준비되지 않는 상황에서, 되지 않는 상황에서 무모하게 시작한 것이 잘못된 것인지 반성하고 후회하고 있지만 이미 너무 늦어버린 것은 아닌가 하는 괴로움만 찾아옵니다. 저는 사 년 전까지 주식이란 용어만 알았지 전혀 관심조차 없었습니다. 주식을 전업으로 하는 절친한 친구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 친구에게 나도 한번 주식 좀 해보려고 하는데 도움 좀 달라고 하였습니다. 이런지야 거절하더군요. 한번 발 들여놓으면 마약보다 더 무서우니 그냥 살던 대로 살라고 하더군요. 그때는 그 말의 뜻을 잘 이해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런 친구를 간신히 설득해서 한 천만 원만 투자해보겠다고 하며 계좌는 친구 보고 알아서 관리하라고 부탁하였습니다. 미수만 안 쓰면 막말로 완전 제로가 되더라도 절대로 친구를 원망하거나 미련은 두지 않겠다고 사정하였습니다. 저는 그저 친구가 매매하는 것을 지켜만 보면서 배우겠다고 하였습니다. 저는 그때 생각에는 천만 원으로 한 달에 이삼십만 원만 벌어도 용돈에 일조할 수 있으라는 아주 소박한 꿈이었습니다. 천만 원에 은행에 맡겨봤자 한 달에 이자가 몇 푼이 안 되니 은행 이자 생각하면 짭짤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역시 노련한 경험이 있는 친구는 달랐습니다. 아주 조심스럽게 거래하면서 꾸준히 수익을 내어주더군요. 정말 친구가 너무 고마웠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투자금이 천오백만 원으로 불어나더군요. 불과 몇 달 만에 오백만 원이란 수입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친구에게 한 천만 원만 더 투자하겠다고 하였더니 또 말리더군요. 그런 친구를 간신히 밀어붙여 또 천만 원을 더 투자하여 맡겼습니다. 제가 투자한 금액은 총 이천만 원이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이 정도의 자금이면 개미에게는 최적의 투자금이란 생각입니다. 운이 따랐는지 친구의 노련한 실력 덕분인지 순풍에 돛단 듯이 꾸준히 수익이 발생하면서 투자금이 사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이천만 원이라는 투자금의 백 퍼센트의 수익이었습니다. 정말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친구는 이제 원금은 찾고 수익금만 가지고 거래하자고 하더군요. 그러자고 하였습니다. 물론 그 친구에게는 결코 받지 않겠다는 것을 억지로 수익금의 조금과 선물로 보답하였습니다. 아무리 친구 사이라도 당연히 그래야 되는 것이 도리라고 생각했습니다. 친구 말처럼 이제부터는 꽃놀이 패인 것입니다. 수익이 발생하면 발생하는 대로 전부 이익금이 되는 것이고 잘하면 일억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최악의 경우 제로가 된다 하여도 손실 없이 좋은 경험과 잘 놀았다고 생각하면 그만인 것입니다. 이 얼마나 좋은 기회였습니까? 그러나 호사다마라고 인간의 욕심이 서서히 발동하기 시작하더군요. 수익금이 이천만 원에서 서서히 줄어들기 시작하더니 천오백만 원에서 다시 천이백만 원으로 줄어들더군요. 저는 여기서 큰 실수를 하였습니다. 천이백만 원으로 줄어든 게 아니고 아직도 천이백만 원이란 수익이 발생해 있는 상황이지요. 저는 친구에게 그냥 지켜만 보고 있자니 그렇고 제가 또 하나의 계좌를 만들어 한 오백만 원 정도 경험 삼아 살살 거래를 해보겠다고 하였습니다. 친구는 정이 그러면 말리지는 않겠다고 하더군요. 화는 이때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오백만 원이 얼마 안 가서 삼백만 원으로 줄어들더군요. 친구에게 맡긴 것은 현상 유지에서 왔다 갔다 했고요. 각종 주식서적 인터넷 등을 통하여 나름대로 공부한답시고 어쭙잖게 찝쩍거려보았으나 거대 세력과 기관 외인들에게는 그야말로 조족지혈이라는 것을 한참 후에 알았습니다. 다시 오백만 원을 투자하였고 총 투자금은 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잔고 육백만 원 손실 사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또 물타기 천만 원 더 투자하여 총 투자금은 이천만 원, 또다시 잔고 천백만 원 손실 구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친구에게는 오백만 가지고 한다고 거짓말을 하였습니다. 이왕 이렇게 된 거 한번 제대로 질러서 원금 찾으면 친구가 관리하는 것만 놔두자고 맹세합니다. 그러나 현실은 내 뜻대로 안되고 계속 손실만 보았습니다.
각종 카드 대출 등을 통하여 자금을 마련하여 이천만 원을 더 투자하여 총 투자금이 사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다시 잔고는 이천삼백만 원 손실 천칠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이런 과정이 계속 반복되어 총 투자금이 일억 오천만 원, 현재 잔고 이천칠백만 원 되었습니다. 한마디로 거지가 되었습니다. 친구에게는 말도 못하고 혼자 속으로 끙끙 앓고 있었습니다. 친구에게 맡긴 것은 중간에 청산하였고 청산 시 이천백만 원의 수익으로 마감하였습니다. 친구도 정확한 금액은 모르지만 내가 많이 힘들어하는 것을 알고 같이 괴로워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좋았던 꽃놀이패가 불과 이, 삼 년 사이에 거지가 되었습니다. 꽃놀이패의 교훈을 깨닫는데 이, 삼 년의 짧은 시간에 엄청난 손실과 희생이 따랐습니다. 이제 회복한다는 것은 엄두도 안 납니다. 기나긴 세월과 고통만이 남아있을 뿐입니다. 각종 이자 부담과 원금 상환 등을 해야 하기에 고통스럽습니다. 결론적으로 투자금은 여유돈이 된다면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하지 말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빚내서 하는 것은 확률적으로 구십 퍼센트 이상은 쪽박의 지름길이더군요. 그 이천만 원 다 잃으면 두 번 다시는 주식에 주자도 쳐다보지 않는 것이 정답이라고 생각합니다. 으휴. 오늘도 한숨만 나옵니다. 제 나이 이제 삼십 대 중반을 넘었습니다. 주식시장을 기웃거렸던 지난 육 년간은 너무나 힘들고 아까운 시간이었습니다. 자신있게 주식시장에 입문하였지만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자진 퇴출하는 심정이라 씁쓸하면서 미련도 남지만 좀 다른 인생을 살 것 같아서 이제는 사라져야겠습니다. 현재 저는 두려움과 공황 상태입니다. 전에도 이제는 주식시장 떠나겠다고 다짐했지만 작심삼일로 다시 주식시장에 복귀했었고 이제는 정말로 떠날 것 같습니다. 여유돈이 생기면 들어오고 싶은 유혹도 있겠지만 여유돈이 많으면 굳이 욕심내지 않아도 괜찮을 것 같은데 생각뿐이겠죠. 제가 안 되는 이유는 기다리기 싫어하는 초조함과 인내의 부족, 총체적 부실의 결과입니다. 많은 돈을 잃고서야 후회를 하고 있습니다. 저로 인해 우리 와이프가 울더군요. 그래서 정말 잘못했다고 미안하다고 했습니다. 다시는 주식 안 하겠다고도 했습니다. 취업해서 정말 열심히 살겠다고 한 번만 정말 한 번만 믿어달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바로 취업자리 알아보고 있습니다. 재취업을 하려고 하는데 이것도 쉽지가 않네요. 빨리 직업을 구해야 하는데 거짓골을 하고 있는 내 모습. 오늘 아침 간만에 설거지도 하고 청소도 했습니다. 많이 길어진 머리도 깎았고 몸도 깨끗하게 씻었습니다. 최근에 삼 주 동안 놀면서 몰골이 엉망이었거든요. 그래도 습관상 미국 증시 확인했는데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나 봅니다. 술도 거의 맨날 퍼마시고 담배도 하루 두 갑씩 폈는데 이러다 언젠가 골로 갈 것 같더라고요. 그나마 지금 있는 집마저 날리면 정말로 죽음밖에 남는 게 없겠죠. 은행 대출 금리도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한 달 내에 빨리 재취업하고 다시 한번 절약해서 편안한 노후를 준비하고 싶습니다. 오늘부터 외식사절 저의 가정도 초긴축 재정으로 넘어갑니다.
출근하는 와이프의 뒷모습에 마음속 눈물이 가득합니다. 다시 취업하면 월급 전부 아내에게 주고 한 달 용돈 이십만 원 받고 생활할 예정입니다. 저는 이제 주식시장에서 굿바이입니다. 취업은 생각처럼 쉽지가 않아서 노가다를 하려고 합니다. 어제 인력회사에 나가보려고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났습니다. 방이 추웠습니다. 티비를 켜니 체감 온도가 영하 십 도 이하로 내려간답니다. 낮게 뜬 보름달이 비추는 고요하고 아름다운 양지마을을 내려와 지하철 당고개역에 도착하니 다섯 시 십 분. 매표소가 채 열리기 전이었습니다. 이십여 분을 기다려 첫 차를 탔습니다. 그렇게 도착한 서울 도봉구 창동 인력회사엔 좁은 복도에 삼십여 명의 건장한 남자들이 하루짜리 일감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은행 창구와 비슷한 유리벽에 적힌 문구가 살벌합니다. 질서 유지를 위해 총기를 사용할 수 있는 구역임. 매일같이 새벽마다 인력회사에 나갔지만 번번이 퇴짜를 맞았습니다. 당연한지도 모릅니다. 건설 일의 초짜였으니까요. 우여곡절 끝에 양지마을에서 가까운 아파트 공사장에 잡부 일자리를 얻었습니다. 아침 일곱 시 직원과 일꾼들이 지하주차장에 모여 체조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서른 명 남짓한 장정들의 입에서 하얀 입김이 올라옵니다. 저는 체조가 끝나고 현장 사무소에서 안전교육을 받은 뒤 사십육 세 김아무개 반장에게 넘겨집니다. 저를 맞는 표정이 탐탁잖습니다. 현장에서 초짜 일꾼은 일손이 아니라 짐입니다. 일도 서투른 데다 다치기 쉬우니까요. 호리호리한 김 반장은 대뜸 석면 뭉치에 앉으라고 합니다. 그러고는 옆에 나란히 앉아 담배를 꺼내 뭅니다. 첫째가 몸이고 둘째가 일이야. 아무리 가벼운 것을 들어도 그 순간에는 집중해야 해. 우리 같은 사람들은 허리라도 다치면 그날로 공치는 거야. 김 반장은 초짜가 못내 불안한 표정입니다. 첫 일은 유리섬유 나르기입니다. 김 반장과 백일동 각층에 유리섬유 뭉치를 옮겨 놓아야 합니다. 길이 삼 미터, 너비 일, 두께 사 센티미터가량의 벽산 그라스 울 스무 장을 들어야 합니다. 무겁지는 않아도 부피가 커 들자면 요령이 필요합니다. 김 반장이 만세 부르는 자세로 짐을 붙잡고 드는 법을 가르칩니다. 저는 두어 번 기우뚱거리다가 요령을 터득합니다. 이번엔 짐을 진 채 김 반장을 따라 백이동 호이스트로 갑니다. 호이스트란 임시 엘리베이터입니다. 백이동 석면을 다 옮기자 이번에는 길이 사 미터, 너비 오 센티미터, 두께 이 센티미터의 기다란 합판 뭉치를 옮기는 일이 기다립니다. 한꺼번에 이십 장씩 옮깁니다. 무게도 상당하고 중심 잡기도 쉽지 않습니다. 두어 번 오가니 벌써 이마에 땀이 맺힙니다. 김 반장은 힘으로 하지 말고 요령을 익혀라 라고 말합니다. 얼추 마무리하고 나니 오전 열한 시 김 반장과 옆동 천사백삼 호로 올라갑니다. 우리 반의 삼십구 세 김아무개, 사십 세 최아무개 형님이 합판을 다루고 있습니다. 드릴과 톱소리가 요란합니다. 김 반장과 형님들이 짧게 농담을 주고받습니다. 황량한 아파트 공사 현장이지만 벽에 걸어놓은 라디오에서 그나마 노랫가락이 흘러나와 사람 사는 느낌이 납니다.
이곳에서 할 일은 청소입니다. 사십일 평 아파트 바닥에 수북이 널린 톱밥과 석고 조각 쓰레기를 깨끗이 치워야 합니다. 쉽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닙니다. 빗질 몇 번 하니 먼지가 부옇게 일어납니다. 점심시간 전까지 마무리하려면 게으름 부릴 수도 없습니다. 먼지 안개 속에서 삼십여 분 지나니 목이 깔깔합니다. 열한 시 오십 분. 김 반장과 형님들을 따라 식당으로 갑니다. 칠 층에서 따로 일하던 사십삼 세 이마무개 형님도 낍니다. 그렇게 우리 반은 다섯입니다. 김치, 도라지, 마늘, 나물, 콩나물과 된장국이 찬으로 나옵니다. 밥의 양은 보통 식당보다 일 점 오 배 정도 됩니다. 밥을 넘기는데 목이 계속 따갑습니다. 형님들은 어제 안주로 먹은 곱창에 영 불만이 많은 듯합니다. 김 반장 빼고 세 형님이 소주 일곱 병을 먹었답니다. 안주보다 술값이 더 나왔답니다. 점심을 마치고 새 일을 합니다. 김 반장을 따라 백일동을 돌면서 방과 방 사이 벽이 들어설 자리에 먹선을 치는 일입니다. 수평과 수직을 맞추는 레이저 빔을 쏘는 레이저 radiation과 먹통줄자 따위 공구를 들고 일곱 개 방을 돕니다. 혹시라도 먹줄을 잘못 퉁겨 몇 밀리미터 오차라도 나면 골치 아프기 때문에 상당히 집중해야 합니다. 말을 구수하게 잘 푸는 김 반장이 갑자기 과묵해졌습니다. 오후 한 시부터 네 시까지 쉬지 않고 각 방의 길이를 재고 벽과 바닥과 천장에 선을 쳤습니다. 네 시가 넘자 김 반장이 비로소 플라스틱 상자 위에 앉아 담배를 뭅니다. 그는 건설 쪽에 조선족들이 많이 들어오다 보니 인건비가 오르지 않는다고 합니다. 네 시 반. 다시 백이동 칠 층 방을 치우러 갑니다. 오전과 똑같이 톱밥과 나무, 석고 조각들 사이를 부산히 움직입니다. 겨울이라 해가 짧습니다. 다섯 시가 넘자 어둑어둑해지더니 다섯 시 반엔 어느새 컴컴합니다. 먼지가 안 보이니 차라리 마음은 편합니다. 김 반장의 그림자가 복도 쪽에 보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지. 현장 사무소를 찾으니 일당을 줍니다. 십일만 오천 원. 수수료 빼고 요즘 잡부 일당입니다. 여기 남으신 분들에게 마지막으로 한 말씀 올리고 마감할까 합니다. 저의 실패의 모든 것은 욕심이었습니다. 이제부터라도 욕심을 버려야, 그래야 살 수 있습니다. 매매의 비법은 없습니다. 다만 있다면 일찍 깨닫고 아니고의 차이지요. 진리는 먼 곳에 있는 것이 아니고 바로 우리 곁에 있다고 전 믿습니다. 힘들 내시고 한 번쯤 뒤돌아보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